팔월 십일 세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하는 레인저스 대 세르베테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레인저스는 최근 경기에서 굴욕을 겪었습니다. 리그 상위팀에도 불구하고 경기 주도는 있었지만 효과적인 마무리가 부족하여 골을 얻지 못하며 패배했습니다. 슈팅의 효율도 낮아 기대 득점을 실현하지 못했는데 공격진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상대의 역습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르베테는 상대팀에게 어느 정도 점유권을 내주는 경향이 있어 실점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주도권을 상실해도 역습을 통해 상대 공간을 잡아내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라스호퍼와의 경기에서도 사십사 퍼센트의 점유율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뒷공간을 활용한 전략을 성공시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레인저스 입장에서는 세르베테의 능력에 대한 경계가 필요하며 상대의 공격력 저하는 세르베테에게 유리한 조건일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자면 승무패 예상은 레인저스의 승입니다. 하지만 레인저스의 승리는 확실치 않아 보이며 지난 경기에서의 공격력 저하와 세르베트의 역습 능력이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승무패를 가는 것보단 오버를 픽하는 게 이 경기에서 더 좋아 보입니다. 따라서 털보의 추천으로는 레인저스의 승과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